오늘은 우리 민족의 시조인 단군왕검이 나라를 세운 지 4345년이 되는 날입니다.
서울 광화문에서는 싸이의 강남 스타일을 패러디한 신나는 축하 행사도 열렸는데요. 이경희 기자가 가봤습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에선 흥겨운 생일잔치가 벌어집니다. 단군과 선녀로 분장한 젊은이들이 싸이의 강남스타일을 패러디한 개천 스타일을 선보이고 광화문 광장에서도 도로 위에서도 대한문 앞에서도 말춤은 계속됐습니다. 각기 다른 국적의 외국인들도 말춤 삼매경에 푹 빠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서울과 부산, 인천 등 전국 16개 시도에서 동시에 열렸습니다.
우리나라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와 함께 퍼레이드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조상님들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아이와 기뻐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남녀노소, 내 외국인 할 것 없이 모두가 하나 된 개천절. 하늘이 열린 날은 경건하면서도 흥겨웠습니다. newsY 이경입니다.